정약용은 나이 먹을수록 그냥 입 다물고 살아라고 했습니다. 조선 최고의 학자가 왜 이렇게 과격한 조언을 남겼을까요? 그 속에는 깊은 울림이 있습니다. 정약용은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지고 경험을 내세워 잔소리와 충고가 늘어나는 걸 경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이 많으면 덕이 줄고 침묵은 오히려 존경을 부른다. 즉, 나이가 들수록 경험보다 침묵이 더 큰 지혜라는 거죠. 특히 가족이나 자식에게 잔소리로 다가가면 사랑이 아니라 부담이 되고 사회에서도 불필요한 간섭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말이 많은 노인은 주변의 사람이 떠나갑니다. 작은 충고도 쌓이면 잔소리가 되고 결국 고립을 자초하게 되죠. 반대로 침묵을 지키는 노인은 오히려 품격을 얻습니다. 필요할 때 짧고 무게 있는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에 더 크게 울립니다. 정약용은 바로 이런 노년을 품위 있는 삶이라 보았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대로 통합니다. 회식 자리에서, 가정에서, 모임에서 말이 많을수록 신뢰는 떨어집니다. 하지만 경청하고 필요한 순간에만 말하는 사람은 존경을 얻습니다. 정약용은 이미 200년 전에 이 사실을 꿰뚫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나이 먹을수록 더 많이 말하고 싶어질 겁니다. 하지만 정약용의 말처럼 입을 다물 때 품격이 채워집니다. 오늘부터는 불필요한 말 대신 침묵과 경청으로 지혜를 보여주세요. 그것이 존경받는 노년을 만드는 길입니다.